자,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어 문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내용 배울지 한글 먼저 살펴볼게요. 비가 안 오는 틈에 돌아갑시다. 젊었을 때 여러 가지 일을 도전해 놓는 것이 좋아. 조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추억을 많이 만들고 싶어. 독신일 때 많이 놀아두고 싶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은 나니나니 우찌니입니다. 나니나니 우찌니. 뜻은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하는 틈에, 뭐뭐 할 때 이런 뜻인데, 요게 핵심적인 포인트는 앞에 나오는 뭐뭐라는 상황이 바뀌기 전에 뭘 한다라는 걸 의미를 해요. 그래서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소리가 되겠죠. 자, 예문 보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가 후라나이 우치니 가이리마쇼. 아메가 후라나이 우치니 가이리마쇼. 자, 이거 보시면은 아메 이게 비고, 아메가 후루가 비가 오다, 후라나이 비가 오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우치니가 붙어가지고 비가 안 오는 틈에, 비가 안 올 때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비가 오기 전에 이런 말이 되겠죠. 가이리마쇼 돌아갑시다. 이렇게 돌아갑시다. 집에 갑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와카이우치니 이로이로나 코토니チャレンジしておいた方がいいよ. 若いうちにいろいろなことにチャレンジしておいた方がいいよ. 자, 이것도 보시면은 예, 와카이가 젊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치니가 붙어가지고 젊을 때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젊은 상황이 변하기 전에, 그러니까 뭐 더 이상 시간이 가가지고 늙기 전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로이로나 이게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코토 일, 여러 가지 것, 여러 가지 일, 그 다음에 나니나니니 차렌지 스루 이게 뭐뭐에 도전하다가 되고, 시테 오쿠 요거는 뭐 도전해 놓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이타 호가 이 뭐뭐 해 놓는 게 좋다, 도전해 놓는 게 좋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일에 도전해 놓는 게 좋아. 자, 그 다음에 소후보가 겐키나 우치니 탁상 오모이데오 츠쿠리타이. 소후보가 겐키나 우치니 탁상 오모이데오 츠쿠리타이. 자, 이것도 보시면은 소후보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죠. 할아버지, 할머니, 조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겐키나 우치니, 이게 겐키가 이제 건강하다고, 겐키나 우치니 하면은 건강한 때, 건강하실 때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건-, 더 이상 건강하지 않기 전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많이, たくさん, 그 다음에 思い出가 이제 추억이죠. 그래서 思い出を作る 추억을 쌓다가 되죠. 그 다음에 作りたい 하면은 쌓고 싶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추억을 많이 쌓고 싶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独身のうちにたくさん遊んでおきたい。独身のうちにたくさん遊んでおきたい. 자, 이것도 보시면은 독신, 이게 독신이죠. 독신, 이제 혼자 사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独身のうちに 하면은 독신일 때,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이런 말이죠. たくさん 아주 많이, 遊んでおきたい. 원래 遊ぶ가 그 놀다가 되고 遊んでおきたい 놀아두고 싶다 이런 말이 되겠죠. 놀아놓고 싶다, 많이 놀아놓고 싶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그 특정한 시기가 가기 전에 뭔가를 해보고 싶다, 뭔가 해놓고 싶다 이런 거를 의미를 하니까 이게 그냥 때긴 때인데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 꼭 포인트 캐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